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복덕방 홈럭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럭키하우스는 논현동에 위치한 보타니끄 논현 펜트 복층 타입입니다. 보타니끄 논현은 지하 7층부터 지상 18층의 규모를 가진 공동주택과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이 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영상 속 호실은 16층 공동주택 복층입니다. LDK가 광폭으로 넓은 게 1층의 특징이고요. 1층에는 방 2개, 주방, 드레스룸, 욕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풀옵션이며 최고급 가전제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3m가 넘는 층고에 복층이라 개방감이 탁월하네요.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보타니끄 논현의 드레스룸은 무언가 떠오르는 듯한 그런 컬러의 가구를 배치하였습니다. 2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복층이지만 답답하거나 꽉 막힌 느낌이 없는 그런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 밖으로 보이는 대리석 아우테리어가 미술관에 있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강남을 바라보며 불멍을 할 수 있는 에탄올 화로와 넓고 긴 사이즈의 테라스는 성공한 자산가의 멋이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지금까지 부자되는 복덕방 홈럭키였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부동산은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